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협상 시한 바로 오늘인데요. 우리 경제 미칠 파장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경제전망실장 정규철 박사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오늘 새벽에 뉴스를 보니까 좀 깜짝 놀랐어요. 이 트럼프의 서한을 받니 마니 언제 받을까? 요게 어제까지만 해도 고민거리였는데 아, 결국 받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빨리 받게 될지는 몰랐어요.
네, 어, 뭐, 하여튼 며칠 상관이긴 한데요. 어차피 그 칠월 팔일 날 그 관세를 유예한 게 마무리되고, 뭐 칠월 구일 날 다시 그 관세가 발효돼야 되기 때문에, 뭐 한 하루 이틀 상관 뭐이긴 한데, 뭐 우리가 뭐 그 합의를 못했기 때문에 뭐 서한을 받을 걸로 많이 예상은 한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음, 그래요. 아니 근데 박사님 보니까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그 소셜미디어에 띄운 내용을 제가 확인해 봤는데 첫 마디가 이거예요. 오늘 뗀 게. 양국 관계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얘기하면서 양국 관계는 유감스럽게도 상호주의와는 거리가 멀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니 이거 뭐 협상을 하지도 않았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거 뭡니까? 이게 의미가 뭐예요?
예, 아마 그 협상에서 뭐 그 트럼프가 이제 협상을 대하는 자세가 보면 이제 조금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이제 미리 그런 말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협상을 진행, 진행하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어.
뭐 그 자체에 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이렇게 먼저 한번 좀 뭐 찔러보는 <laughs> 뭐 그런 모습 같습니다.
어허.
예.
아, 그렇군요. 아니 이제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이 소셜미디어 내용이 중요해서 요거를 좀 그 여쭤보고 싶은데 어, 우선 우리 청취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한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상호 관세 유예 기간을 삼 주가량 연장한다는 걸 공식화한 걸로 저희가 볼 수가 있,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지난 사월 이일, 뭐 한 세 달 전에 뭐 그런 또 거의 동일한 내용이 발표되었고, 아마 사월 구일부터 시행하려다가 이제 칠월 팔일 그 오늘까지 이제 그 유예를 한 것이고, 다시 팔월 일일까지 뭐 거의 동일한 내용으로 이제 다시 발표했기 때문에 어 뭐 팔월 일일까지 뭐 그 연장된 걸로, 유예가 연장된 걸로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뭐 재무장관이라든지 뭐 예, 팔월로 그 관세를 적용하지만 이건 뭐 유예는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애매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아예 이렇게 팔월 일일로 못 박다 보니까 이제 확실하게 공식화된 걸로, 그러니까 상호 관세 유예 기간이 삼 주 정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좀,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더 연장된 걸로 그 공식화된 건데, 아니 그런데 박사님, 이 열두 개국, 열다섯 개국이 이 대상이잖아요. 서한 대상에. 예, 근데 구-, 유독 오늘 한국, 우리나라 포함해서 일본만 공개를 했거든요.
네.
그 이유는 또 뭐예요?
어, 아마 좀 순차적으로 이렇게 공개를 뭐 한 것 같고 지금 나온 뉴스 나온 걸 보면 이제 다른 국가도 뭐 관세율이 조금 조정되면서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제 유예하는 걸로 이렇게 나온 걸로 제가 좀 확인을 했고요.
음. 예.
아마 내용 자체는 그 사월 이일 날 이제 발표한 거랑 큰 차이는 없는데 관세율이 조금씩은 바뀐 것 같긴 합니다. 뭐 이십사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든지, 뭐 이십칠 퍼센트가 다른 국가에 이십칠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든지, 또 끝자리만 조금 좀 단순하게 바꾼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
뭐 이십오, 삼십, 뭐 이렇게 사십, 뭐, 뭐 그 정도이고, 뭐 어차피 그 칠월 구일부터 다른 국가들의 그 관세를 또 부과하기도 사실 뭐 쉽지 않습니다.
예.
사실 바-, 관세라는 것이 그 부과하면 미국에도 분명히 타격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계속 연장을 하면서 이제 협상을 하는 것 같고, 만약에 미국이 타격이 없었으면 일단 부과하고 뭐 협상을 했을 텐데 뭐 그런 점이 좀 감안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박사님 제가 더 궁금한 건 이 열두 개국, 열다섯 개국 중에서 이번에 그, 이, 이 열두 개국, 열다섯 개국도 구체적으로도 이제 얘기도 안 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 이게 미국 쪽에서.
예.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와 일본만 꼭 꼬집어서 이렇게 관세율을 얘기한 거, 이건 뭘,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예. 아무래도 그 뭐 주요한 뭐 무역 파트너이기도 하고, 그 미국이 또 뭐 한국이나 이런 데 그 좀 무역 적자가 많은 그런 측면도 있고 해서 아마 그 좀 주요한 파트너부터 좀 더 이렇게 좀 상세하게 뭐 하는 그런 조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예.
사실 그 뭐 다른 국가들도 있지만 그 한국하고 일본은 사실 미국하고 거의 동맹국이잖아요.
아.
그 군사적인 측면에서 보더라도 뭐 그만큼 이제 뭐 중요한 나라이기도 하고 뭐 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합니다.
그렇죠. 예. 음.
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꼭 무역뿐만 아니라 뭐 방위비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마 트럼프 입장에서는 조금 뭐 우선이 되는 국가가 아닐까 뭐 이렇게 뭐 보입니다.
음. 예. 아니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서한, 이 편지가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막판 협상을 막 속도내는 상황에서 전격이 전격적으로 공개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통사, 통사교섭본부장 그리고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지금 다 미국에 가서 막 협상을 하고 있는데 그 뭔가 이 협상이 그 마무리가 됐다는 우리 정부 공식 발표도 없는데 이렇게 그 트럼프 대통령의 서한이 났다는 건 일종의 좀 압박 전략으로 봐야 될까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아마 지금 그 뭐 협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트럼프나 뭐 이런 데 바로 만족스러운 협상이 으로 진행되지 않았을 경우도 가능성도 있고, 아마 그 뭐 트럼프 협상, 트럼프 관점에서도 이렇게 뭐 얼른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뭐 최대한 미국의 그 유리한 협상으로 이제 이끌려는 뭐 전략으로 보입니다.
예. 음. 예.
예.
음. 근데 박사님, 아무래도 이제 박사님 이쪽 전문가시다 보니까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러면 우리나라 관세율 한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세요?
어, 지금 그 상호관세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그 발효가 됐는데 아마 이것이 그 뭐 상한이 아닐까, 뭐 가장 높은 수준이 아닐까 이렇게 예, 보입니다.
예. 아, 상한선으로? 예, 예.
만약에 우리가 뭐 미국에 특별히 불리한 조치, 뭐 보복관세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면 아마 그 정도가 될 것이고, 근데 뭐 우리가 뭐 이십오 퍼센트보다 좀 더 낮추려면 뭐 우리도 뭐 다른 부분에서 보면 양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음. 예. 음.
뭐 비관세 장벽이라든지 뭐 다른 좀 미국 기업의 불리한 제도를 조금 우리가 좀 그 완화시켜주고, 이제 미국은 관세를 조금 이십오 퍼센트보다는 좀 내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협상이 진행될 것입니다.
음. 예. 예. 어.
예.
예. 그 지난번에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협상이 완료됐을 때가 사십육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어서 이 정도로 합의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박사님 말씀대로 이십오 퍼센트가 상한선이라고 하면 이 정도면 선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예. 어, 이십오 퍼센트도 뭐 상당히 뭐 큰 숫자입니다. 뭐 지금 보면 지금 자동차가 지금 현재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어.
다른 부분은 십 퍼센트고요.
예.
근데 지금 우리가 미국에 수출하는 것을 보면 지금 자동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음.
뭐 그런 걸 이제 좀 봤을 때 만약에 다른 품목에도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면, 어, 우리 그 대미국 수출에 그 상당한 그 부정적인 영향이 뭐 예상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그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비관세 장벽 말씀하셨잖아요. 요, 요, 요거에 해당되는 품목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뭐 주로 뭐 농산물이 될 것입니다. 그 지금 사실 많은 국가들이 그 농산물과 관련해서는 뭐 저희 국가 보면 이제 그 뭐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농산물은 상당히 그 우리가 수입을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렇죠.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사실 뭐 소고기와 관련돼서 이제 한국은 이제 예전에 소고기 수입하면서 많은 갈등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좀 그 나이가 많이 든 소, 소를 이제 수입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도 우리가 여전히 그 제한이 있습니다.
어, 어. 음. 예.
아, 그런 부분이 이제 일차적일 것 같고, 또 아마 방위비 협상도 이제 같이 패키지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방위비 협상. 아, 요것도 참 문제네요.
네.
그래요.
네.
그러면 요 관세 관련해서 요거 하나만 더 여쭤보면, 그러면 우리 정부 전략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사실 그 우리 미국이 이제 뭐 보호무역주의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한국도 보호무역주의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농산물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 우리가 양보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뭐 어느 정도 뭐 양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음. 예.
그것이 뭐, 뭐 그 타국에서 봤을 때 좀 불합리한 측면도 있고요.
예.
뭐 그런 걸 이제가 이제 우리가 양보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고, 또 우리가 이제 미국과 사실 상당히 군사적인 그런 동맹국이기 때문에 뭐 그런 쪽도 충분히 합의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또 미국이랑 또 뭐 조선이라든지 이런 것은 우리가 또 기술이 높-, 좋고 미국이 한국에 의존할 수 없는 그런 산업도 있긴 합니다.
음. 예.
뭐 그런 걸 좀 잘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박사님, 우리 좀 추경 관련해서 좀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네.
올해 두 번째이자 이재명 정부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이 지난 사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네.
어, 규모를 보니까 총 삼십일조 팔천억 원 규모고 이게 당초 정부안보다 일조 삼천억 원 증가한 액수인데 어떻게 박사님 보시기에 이번 추경이 우리 경제 되게 안 좋잖아요. 이 좀 경제 회복의 마중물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네. 뭐 한편으로는 그렇고 한편으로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아마 지금 추경을 편성하게 되면 이제 소비 위주로 이제 많이 보강을 할 것이고, 그러면 소비가 회복되는 데는 상당히 뭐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어.
근데 지금 한국이 안 좋은 게 이제 소비뿐만 아니라 수출도 사실 안 좋고, 이게 <laughs> 좀 전에 우리가 얘기했, 그 많이 말씀 나눠, 예, 나눴습니다만, 그 관세 쪽이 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성장률이 뭐 이렇게 크게 반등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어. <laughs> 관세 때문에 예. 어. 음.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또 대응하기 만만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요.
예.
대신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내수 부분은 조금 뭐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어. 음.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 정부 쪽에서는 이번 추경을 통해서 경기 경제 성장률을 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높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이거 뭐 거의 뭐 미미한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보세요?
예, 말씀하셨듯이 지금 뭐 한국의 그 올해 성장률이 뭐 일 퍼센트 뭐 하회를 일 퍼센트에 미치지 못할 것으로 하는 전망이 사실 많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뭐 대략 한 뭐 적어도 한 이 퍼센트 정도를 기대한다고 치면 그 갭이 상당히 큽니다.
예.
그래서 어 아마 올해 성장률이 아주 높이긴 힘들 것이고, 뭐 그 중에 하나는 이미 올해가 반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뭐 추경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하반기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올해 전체 성장률을 끌어올리기에는 뭐 상당히 뭐 어렵고요.
음. 네. 음. 예.
그나마 이제 하반기 성장률은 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 수치 달성에만 뭐 집착하는 거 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국민이 체감하는 그런 효과가 더 중요할 텐데 이게 좀 어, 어떨까요?
음.
이게 이 이번 추경이 되면은 어떻게 국민들이 고- 제깍제깍 이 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효과가 그 일어날까요?
뭐, 그, 좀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그, 뭐, 이, 뭐, 이 흐름 자체를 바꾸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여전히 그 수출 쪽에 상당한 불확실성이 있고, 뭐 어떻게 될지, 뭐 팔월 일일이 됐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뭐 지금 예단하기가 좀 어렵고, 뭐 이미 뭐 자동차나 이런 제조업 부분은 뭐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안 좋아지고 있는데, 뭐 추경으로 이, 이것을 반전시키기는 뭐 어려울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예예예. 어. 예예. 음. 예. 음.
예.
예예예. 그러면 이제 추경 집행하게 되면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경기 부양 효과가 이제 곧바로 나타나진 않잖아요. 그러면 이 추경을 통해서 경기 부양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한 어떤 관건일까요?
네.
관건이랄까? 뭐 그건 뭐라고 보세요?
어, 지금 그 내수를 좀 살리기 위해서 뭐 가장 시급한 건 좀 신속하게 집행하는 것입니다.
음. 아, 신속하게, 예.
이미 그 계획은 다 이제 마련됐고 이제 국회까지 다 통과를 했는데 이것이 좀 늦어지면 늦을수록 이제 그만큼 이제 국민들이 그 좀 받은, 받는 고통도 좀 커지기 때문에 좀 가능하면 좀 빠르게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을 빨리빨리 풀어라, 이제 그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왕 쓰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바로 이제 많이 좀 쓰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어. 예. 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뭐 일각에서는 이 추경이 이제 추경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요거를 판단할 수 있는 리트머스 시험지는 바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이거 뭐, 어, 뭐 이제 뭐 기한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뭐, 뭐 여튼 다 그 기한 내에 우리 전 국민들이 받는 거니까 그걸 다 쓰면은 여튼 그 방금 말씀하시는 대로 내수 살리기에 있어서 적시에 이게 이 추경이 집행됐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예, 뭐, 그, 일단은 그 사실 하, 하, 하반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추경이라는 것이 이제 올해 다 그 소진해야 되는데, 뭐, 올해 다 소진하는 게 자체도 사실 쉽지 않은 그런 항목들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음. 예. 어.
뭐 그중에 아마 그 소비 지원 쿠폰은 그나마 우리가 바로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이 좀 빨리 그 집행이 되고 이제 국민들도 좀 빨리 그걸 또 사용하게 된다면 뭐 그 부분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저 박사님, 이거 하나만 더 좀 끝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추경만으로는 우리 경제의 어떤 그 악영향, 뭐 저성장 추세를 좀 되돌리기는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럼 내수를 살릴 진짜 대책, 요게 좀 뒤따라야 될 텐데 뭐가 있을까요?
네. 어, 뭐, 이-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단기적인 대책이 될 것이고요.
어, 예.
지금 우리 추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에 이제 내수를 살리려면 사람들이 소득이 높아져야지 결국 소비를 하는 것인데 좀 더 그 경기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 좀 구조적인 그런 정책이 필요합니다.
예.
우리 흔히 뭐 경제 구조 개혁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음, 뭐 규제를 좀 많이 완화하고 그래서 뭐 기업들도 좀 더 활발하게 뭐 영업을 하고 뭐 이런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 사실 뭐 더 중요하긴 합니다.
음. 예. 음.
예.
아, 규제 완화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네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개발연구원 경제전망실장 정규철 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